여러분, 플랫폼 테더맥스에서 사람들이 페이백 받은 수수료만 오늘 기준으로 칠백구십억이 넘었습니다. 진짜 대박이지 않나요? 제가 예전부터 계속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었던 플랫폼 테더맥스, 오늘 제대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주세요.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코선생입니다. 테더맥스는 우리가 선물 거래하면서 내는 수수료를 페이백해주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죠. 테더맥스는 이 서비스를 처음 도입한 원조로서 더 믿을만합니다. 테더맥스에서는 한 달에 받아볼 페이백 금액을 조회볼 수 있는 페이백 테스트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평균적으로 사람들이 페이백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사십삼만 원 정도라고 하니까 밑져야 본전입니다. 우선 내가 받을 돈을 빠르게 확인하고 넘어가 볼까요? 페이백 테스트는 복잡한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짧은 시간만 투자하면 내가 한 달 평균 얼마나 환급받을 수 있는지 분석해서 알려주죠. 시드, 레버리지, 매매 빈도 딱 이렇게만 정보 입력하면 바로 결과를 볼 수 있고요. 직접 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이거 삼십 초도 안 걸리는 과정입니다. 이렇게 간단한 것에 비해 결과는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일치율을 보인다고 했는데 저도 써보니까 기대 이상으로 정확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대부분 OKX 트레이더일 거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OKX 거래소 혜택 위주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케이엑스는 거래하면서 지불한 수수료의 무려 오십사 퍼센트를 페이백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수수료 때문에 진짜 고민이 많았는데 이렇게 반 이상을 환급받을 수 있다 보니까 진짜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 저에게 테더맥스는 진짜 오아시스 같은 존재입니다. 테더맥스에서 제공하는 페이백 혜택을 받으려면 진짜 딱 삼 분만 더 투자하시면 되는데요. 테더맥스 코드로 계정 하나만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가입을 하면 한 달에 정말 좋은 페이백 조건으로 혜택을 다 챙겨갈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메인에서 OKX 거래소 찾으시고 페이백 시작하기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OKX 거래소 혜택이 자세하게 나와 있는 상세 페이지가 나올 거예요. 페이백 계정 만들기 버튼 눌러주셔서 OKX 거래소에서 가입해 주시기만 하면 이 혜택을 모두 누리실 수 있습니다. 혹시 이미 OKX 계정이 있다고 하시더라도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케이엑스의 경우 기존 계정의 케이와이씨가 인증 전인 경우에 한해 페이백 계정 생성이 가능하니까요. 자세한 내용은 이미 계정이 있어요 버튼을 눌러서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따라하셨다면 이제 여러분은 페이백 받을 모든 준비가 완료된 건데요. 다시 테더맥스 홈페이지로 돌아와서 입력창의 거래소는 OKX 선택해 주시고 방금 가입하신 유아이디를 입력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 제 화면을 먼저 보여드리는 건데요. 여기에서 누적 페이백 금액은 제가 지금까지 테더맥스에서 받은 모든 금액을 뜻하고, 남은 페이백 금액은 제가 앞으로 테더맥스에서 환급 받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남은 payback이 백 USDT 이상만 돼도 언제든지 환급 신청하면 이십사 시간 안에 거래소 계정 지갑으로 돈이 들어오니까요. 일 처리도 정말 빠르죠. 여러분, 오늘 제가 테더맥스 플랫폼 소개해드렸고 여기 통하면 어떤 이득을 볼 수 있을지도 알려드렸습니다. 이게 혜택이 좋다 보니까 테더맥스에서 거래소마다 가입할 수 있는 인원은 어느 정도 정해놓았습니다. 관리 차원에서 말이죠. 그런데 특히나 OKX 거래소 지금 무려 구십팔 퍼센트나 차있는 상황인데요. 이거 까딱하면 그냥 바로 마감입니다. 한번 마감하게 되면 한 달 이상은 막아놓는다고 하니까요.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먼저 가입해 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선물 거래하는 트레이더라면 무조건 알고 있어야 될 필수 플랫폼 테더맥스, 오늘 영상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수수료라고 무시하지 마시고 영상도 그냥 보기만 하고 지나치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져갈 수 있는 건 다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코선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